안녕하세요. 날씨와 생활정보 박성훈입니다. 너무 추워서 몸에 물 묻히기도 참 싫은 요즘인데요. 눈에 잘 띄는 얼굴만큼은 제대로 씻어야 멋있고 예쁜 모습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건강한 피부를 위한 올바른 세안법 준비해왔습니다. 세안할 때 클렌징 크림이나 오일 등을 얼굴 전체에 바르고 마사지하는 분들 많으시죠? 꼼꼼하게 노폐물을 제거하기 위해서겠지만 오히려 피부의 유분을 과도하게 씻어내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클렌징 제품은 방수 기능이 있는 화장품이나 색조 화장품을 바른 부분만 닦아내는 정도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얼음물 같은 아주 차가운 물로 세안을 마무리하는 게 좋다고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. 잘못된 방법입니다. 아주 차가운 물로 얼굴을 헹구면 피부 속 혈관이 수축 이완을 반복하면서 탄력을 잃게 되기 때문인데요. 또 피부에 자극이 가해져 안면 홍조가 생길 위험도 있습니다. 따라서 세안은 피부 온도와 비슷한 정도의 미지근한 물로 하고 마지막에는 그보다 약간 시원한 물로 헹구는 게 좋습니다. 세안을 다 마치고 난 후 수건으로 얼굴을 세게 누르거나 박박 문지르는 것도 삼가야 합니다. 피부 표면에 크고 작은 상처를 낼 수 있기 때문인데요. 피부 장벽이 손상되면 피부 속 수분이 빨리 증발해 건조해지거나 피부염이 생기기 쉽습니다. 따라서 샤워 후 수건을 사용할 때는 피부를 살짝 두드리는 느낌으로 물기만 제거하시기 바랍니다. 꼼꼼하게 올바른 방법으로 세안하셔서 빛나고 건강한 피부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